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기술 장 마감이 되었고요. 장 마감 영상 여러분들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 우리기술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35% 좀 하락했죠. 자, 2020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이 거래량부터 오늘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거래량 자체 390만 주. 지금 굉장히 좀 거래량은 일반 다른 종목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거기에 있어서 마이너스 3.35% 저는 어느 정도 좀 반영은 됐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좀 동반을 했다. 하지만 이전에 이 폭발적으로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가지고 나왔던 구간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줄어든 건 사실이지만 거래량은 300만 주 많이 나오는 편에 굉장히 속한다라는 표현을 꼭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은 외인의 물량이 좀 빠져나갔죠. 개인의 물량은 들어왔는데 외인의 물량이 좀 빠져나갔고, 이 패턴적인 거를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좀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이틀을 담아내고, 자, 하루를 매도하고 이틀 담아내고 하루 매도한다. 이 패턴적인 부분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설명드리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주포 세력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죠. 주포의 움직임, 일별 주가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도의 모습을 보여줬고, 자, 금요일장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거래량 자체도 꽤 많습니다. 꽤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거기에 있어서 오늘 같은 경우 전반적인 이 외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요, 전체적으로 이 JP 모간 서울 오늘 어떤 종목이든 좀 몸담고 있고, JP 모간 서울은 굉장히 많이 좀 쏟아냈습니다. 매도의 모습을 보이면서 장 시작과 동시에 계속해서 조금 안 좋은 흐름의 모습. 하지만 지금 우리 기술이 갖고 있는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서는 믿어 의심치 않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JP 모간 서울이 프로그램 매도로 해서 쏟아내고, 그 부분에 있어서 기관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자전거래를 통해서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하지만 장 막판까지 쏟아냈다라는 부분이겠죠. 근데 여기에 제가 모든 주포 세력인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자, 이 긴 봉 자체는 양봉이든 음봉이든 여러분들 항상 외인과 기관의 움직임, 거기에 외인의 움직임일 경우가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자금력이 굉장히 막대하고 거래량 동안 쏟아져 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이 음봉과 양봉 자체는 다 기관의 움직임입니다. 기관의 움직임이고, 여기서 매도가 쏟아져 나왔던 거 역시 기관의 움직임. 제가 이 우리기술 관련해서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서 지금 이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요, 여기였죠. 여기서 굉장히 요게 이제 올 초입니다. 5, 6개월 전. 여기서 계속해서 팀코리아 관련해가지고 주포 세력인 외인이 이 지지와 저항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면서 쓸어 올렸다라는 부분. 그러면서 이슈가 나올 때마다 당연히 이 쌍계고 패턴을 이루고, 거기에 체코 원전 수주 관련이 이제 공식적으로 도래되는 이 5월 시점에서 굉장히 폭발적으로 올리면서 이 구간에서 매수하셨던 굉장히 주주님들도 계시고, 여기서 또 매도해서 수익 단기 차익 실현을 보시고, 여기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었죠, 사실은. 그러면서 주가가 빠지는 동안 왜 여기에 우선 협상자 포함이 아직 발표가 나기 전이었기 때문에. 자, 하지만 결과는 어땠죠? 우선 협상자 발표가 난 후에 뭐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업 너나 할 것 없이 뭐 인수합병 관련 악재가 터지고, 자, 우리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이슈는 없지만 흐름 자체가 끌어나간다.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 체코 원전 관련해서는 지금 사활을 걸었던 여기 단계였는데 여기에 또 대폭락 증시 상황이 있었죠. 정말 이 하반기로 넘어가는 섹터에 있어서 정말 좋지 않은 모습의 흐름들이 계속해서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 시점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 구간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 어디서요? 지금 이 추세선이 전환되는 여기죠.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가 저항대입니다. 여기 이 일목균형표 여기가 저항대인데 사실 이 하방으로 밀어져 나갔을 때 저항대를 뚫어 나갔어요. 뚫어 나갔지만 힘을 실지 못한다라는 부분. 왜냐면 여기서 주포 세력인 외인이 담아내고 쓸어내고 담아내고 매도하고 그 부분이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기 저항대하고 정확하게 맞물려 있죠. 여기하고 맞물려 있다라는 부분, 더 이상 하방으로 밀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추세선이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전환이 되는 시점이 찾아왔다. 이 구간 여기 매물대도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 대폭락 증시 있을 때 여기서 담아냈던 주주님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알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현재 시점에서는요, 요 일목균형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61선 지지를 받으면서 여기서 치고 올라가는 구간이 저는 곧 도래를 하고, 거기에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서 내년 3월까지는 분명히 힘을 받을 구간이 있다. 자, 하지만 지금 구간 굉장히 이 주포 세력의 움직임에 우리가 좀 타격을 받는 건 분명하겠지만 이제 명분이 점점 소멸이 되고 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여기가 매물대가 여기서 올라가는 구간에서 소화를 한번 시킬 거라는 거죠. 여기서 더 올라가는 구간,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에서 단기 차익 실현을 이 구간에서 보시면 되니까. 자, 그래서 제가 현 시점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죠. 자, 우리기술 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자, 1, 2분기 실적을 토대로, 자, 그리고 다가오는 3, 4분기 관련된 실적을 동반을 해야 되겠죠. 거기에 가장 중요한 이 영업이익이 도래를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모든 지표를 제가 데이터 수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일목요연하고 보시기 편하게끔, 자, PBR, PER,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관련된 모든 지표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전략 보고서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분석을 맞춰놓고 항상 매월 초에 보내드리죠. 그 부분에 있어서 아직 못 받아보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우리기술 이렇게 투자라고 상단에 전화번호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습니다. 이렇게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기술 투자전략 보고서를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준비를 맞춰 놓아 가신다라면 이 상승 추세선이 전환되는 이 시점이 도래했기 때문에 저는 이 일목 균형포 여기 구름대만 통과하게 되면 이 급상승으로 올라갈 구간 명분 자체 충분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매물대 형성이 여기서 소화를 또 한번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2,500원 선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준비를 잘 맞춰나가야 된다라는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체결 분석대를 보시게 되면은요, 좀 많이 빠져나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자, 여기서 3천만 원대, 5천만 원대 실질적으로 좀 금액대가 많이 빠져 있죠. 하지만 어떻게 해요? 이 구간 자체는 저는 오히려 기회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우리가 저점 매수 타이밍을 잡을 구간이 분명하다. 자, 거래원 매물대 분석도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평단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21,300원, KB증권 21,300원, 대신 21,300원, 20,090원. 굉장히 오늘의 장 마감보다 굉장히 이 매물대 금액대가 높기 때문에 평단가가 높다라는 거. 실질적으로 여기서 더 이상 하방으로 밀어낼 명분이 없다. 이 지지라인이 여기서 정확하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세선이 전환됐다라고 100% 저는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여기를 좀 준비를 잘 해 나가셔야 된다. 그 부분에 있어서 투자전략 보고서로 여러분들 좀 준비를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투자전략 보고서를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이렇게 제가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뭐 복잡한 내용같이 보이겠지만 실질적으로 굉장히 보시기 편하게 제가 만들어 놨고요. 100% 여러분들께는 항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 없고요. 그 대신에 저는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드디어 이제 좀 출간이 됐습니다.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드디어 출간 예정이고, 미리 특별히 우리 기술 주주님들께 제가 김선재 구독자님께 무료로 지금 배포해드릴 예정이니까 무조건 받아가시면 되고요. 자, 수년 동안 쌓아놓은 저의 노하우, 실전 투자 매매 기법에 대해서 차트 보는 방법까지 이해하고 보기 편하게 담아놨습니다. 주식연구소에서 발간 예정이고요. 미리 김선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공유 예정이니까 한정 수량으로 지금은 이 동글동글 전자책 각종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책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 보시는 것도 있겠지만 조금 이해하시기 편하게 저 혼자만이 한 게 아니고 저희 팀원 8명이서 6개월 동안 이 책을 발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노하우를 많이 담아놨습니다. 뭐 유출이 아직 되기 전이기 때문에 노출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조금 내용적인 부분은 가려놨지만 동글동글 전자책 조금 받아보시고 나도 뭐 우리 기술의 접목을 좀 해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종목 앞으로 어떤 주식을 계속 하시더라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아 그래 이런 부분이 있어서 상승의 모멘텀이 여기에 맞추면 되겠구나. 엘리엇 파동 3파동이 일어나는 그래 여기서 매수해야 되겠구나. 여기서 매도해야 되겠구나. 100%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조금 보시기 편하게, 자 그리고 이해하시기 편하게 제가 동글동글 전자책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지금 아직 출간 예정이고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 후반 마무리 작업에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님들께 한정 수량으로 100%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지금 당장 뭐 우리 기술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에 한번 이 매매 기법을 한번 맞춰보십시오. 아마 좀 깜짝 놀랄 내용 굉장히 많이 담아 있으니까 이 부분 아직 출간 예정이고 아직 출간 전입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특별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좀 필요하시다 생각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우리 기술 투자전략 보고서 이렇게 받아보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기법이라고 문자 메시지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습니다. 기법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전자책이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아보시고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이 내용적인 부분 일목요연하고 간단하게 설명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도 꼭 체크해 나가시면서 우리 기술 저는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된 굉장히 폭등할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투자 전략 보고서로 준비를 좀 하시고요. 매매 기법에도 한번 맞춰보십시오. 저는 이 우상향 방향으로 이제 추세선이 전환되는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 우리가 타이밍만 잘 잡아 나가신다라면 저는 믿어 의심치 않다. 다시 한번 강조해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조금 문의를 주시는 구간이 지금 현재 기준 자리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목표 가격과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이 좀 궁금하시다. 김선재의 생각 좀 나도 한번 좀 들어보고 싶다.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으니까 이렇게 우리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과 그리고 이 매수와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한번 받아보십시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을 한번 더해보는 시간을 조금씩 내보신다라면 우리 기술 이제는 수익 구간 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 지지라인 정확하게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우상향 강력하게 이 구름대의 일목균형표는 통과하는 시점이 온다라면 여기서 매물대 소화에 한번 걸리겠지만 그 부분에서 우리가 홀딩을 하면서 매수의 타점을 정확하게 잡고 이 매도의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 나가신다라면 우리 기술 지금 체코 원전 관련해서 10대 국정 과제죠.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굉장히 힘을 많이 받을 구간이 열릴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요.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열어놨으니까 이렇게 우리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일목요연하게 편하게 보실 수 있게 목표 가격, 자 그리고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항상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여러분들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면 안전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기술 매일매일 장 마감 후에, 자 그리고 장중에도 아니면 장 전에도 매일매일 영상으로 찾아오는 주식연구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기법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아직 출간 전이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편하게 받아보시고 지금 한정이니까요. 많이 받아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종목에 한번 접목을 한번 시켜보십시오. 분명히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고 깜짝 놀랄만 하실 노하우를 담아놨습니다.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겠죠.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그 대신에 저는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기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매일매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는 주식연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100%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3854-3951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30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